제가 평생 모아둔 적금을 깨서 드디어 꿈에 그리던 우주여행 티켓을 샀는데 출발하자마자 옆자리에 앉은 아저씨가 자꾸 트림을 해서 이게 우주선인지 시외버스인지 헷갈리면서도 꾹 참고 창밖을 보는데 창문 너머로 보이는 지구가 너무 아름다워서 감동에 눈물이 났는데 무중력이라 눈물이 둥둥 떠 떠다니다가 앞자리 사람 얼굴에 붙어버려서 민망한 마음에 괜히 이거 우주 미스트예요. 피부 좋아져요 라고 둘러댔고 그 사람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저를, 저를 쳐다봤지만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다시 밖을 보다가 과자를 꺼내 먹었는데 그 과자 부스러기가 다 둥둥 떠다니며 우주선 안을 은하수처럼 반짝이게 만들어 승무원이 와서 저한테 치우라고 해서 저는 손으로 잡아보려 했지만 그게 더 사방으로 흩어져서 결국 승무원이 청소기를 돌리는데 그 청소기에도 제 얼굴이 빨려 들어갈 뻔했으며 진짜 문제는 화장실이었는데 들어가 보니 변기 모양이 너무 이상해서 물 대신 버튼이 달려있길래 눌러봤더니 갑자기 제 바지가 슝 하고 밖으로 날아가 버려서 순식간에 제 바지가 우주에 둥둥 떠다니고 저는 황급히 문을 열고 손을 뻗었지만 무중력이라 오히려 제 몸이 빙글빙글 돌면서 벽에 머리를 찍고 관제센터에서는 긴급 경고 방송을 하며 국제 우주정거장에 미확인 비행체 접근 중이라 발표했는데 화면에 제 바지가 큼지막하게 잡히고 전세계 뉴스 속보의 자막으로 정체불명의 천조각 접근 중이라고 뜨고 씨엔엔과 비비씨 기자들이 심각한 표정으로 중계하는데 알고 보니 제 바지가 국제우주정거장 태양 전지판 근처까지 가서 충돌 위험이 있다며 전세계 과학자들이 긴급 회의를 열었고 그 회의 장면에서 한 과학자가 진지하게 저것은 청바지입니다 라고 발표하는 순간 모두가 폭소를 터뜨렸지만 저는 웃을 수가 없었으며 결국 우주비행사가 로봇팔을 조작해 제 바지를 회수하는 장면이 전 세계에 생중계되고 한국 뉴스에는 우주 최초 바지 사건이라고 자막이 뜨고 인터넷에서는 제가 팬티만 입고 떠다니는 사진이 짤로 돌아다니며 전 세계 사람들이 저를 팬티맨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으며 귀국 후 인터뷰에서도 기자들이 진지하게 팬티맨으로서 우주를 다녀온 소감이 어떠신가요? 라고 물어보고 저는 속으로 울면서도 겉으로는 억지로 웃으며 앞으로는 지구에서만 살겠습니다. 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고 그 뒤로 제 꿈은 우주여행이 아니라 그냥 집 앞 편의점 가는 거로 바뀌었고 다시는 전세계 생방송으로 팬티를 공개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하하하.